14장 구원받는 믿음에 대하여 해설입니다. 질문 3. 믿음으로 그리스도인은 말씀 안에 계시된 것이 무엇이든지 간에 거기에 말씀하신 하나님의 권위로 인하여 믿게 됩니까? 대답. 그렇습니다. 요한복음 4장 42절, 요한일서 5장 10절, 사도행전 24장 14절, 데살로니가 전서 2장 13절. 그렇다면 교황주의자들은 믿음을 권하고 극찬하나 지식에 의한 것보다 오히려 무지에 의한 믿음을 규정하는 것은 오류를 범한 것이 아닙니까? 그렇습니다. 어떤 이유들로 그들이 논박됩니까? 첫 번째 이유는 믿음은 들음에서 나며 들음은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말미암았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로마서 10장 17절에서 증거하듯이 지식 없이는 믿음이 있을 수 없기 때문입니다. 두 번째 이유는 이사야 54장 13절과 요한복음 6장 45절이 증거하듯이 모든 믿는 자들이 하나님의 가르침을 받았기 때문입니다. 세 번째 이유는 요한복음 17장 3절에서 그리스도께서 이르시기를 영생은 곧 유일하신 참 하나님과 그의 보내신 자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이라고 하시기 때문입니다. 네 번째 이유는 이사야 53장 11절에서 선지자 이사야가 말하기를 자기 지식으로 많은 사람을 의롭게 하며 또 그들의 죄악을 친히 담당하리라고 말하기 때문입니다.
질문 4. 구원에 이르는 원리적 행위들은 칭의, 성화, 그리고 영원한 생명으로 인하여 은혜 언약의 효력으로 인하여 다만 그리스도에 의해서 수납되고 받아들여지고 의지하게 됩니까? 대답. 그렇습니다. 요한복음 1장 12절, 사도행전 16장 31절, 사도행전 15장 11절, 갈라디아서 2장 20절. 그렇다면 교황주의자들은 말씀 안에 계시된 진리에 벌거벗은 동의를 하여 아무것도 없는 믿음, 이것은 그들로 말미암아 단지 이해력에 자리를 주기 위한 것에 불과한 것으로 그런 주장은 오류를 범한 것이 아닙니까? 그렇습니다. 어떤 이유들로 그들이 논박됩니까? 첫 번째 이유는 요한복음 1장 12절에 따라 믿는다는 것은 그리스도를 영접하는 것이고 이는 의지의 행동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당연히 이 믿음과 행동도 하나님께서 주신 것입니다. 두 번째 이유는 히브리서 11장 1절에서 말하듯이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지 못하는 것들의 증거이기 때문입니다. 혹은 믿음은 확실한 기초이거나 흔들리지 않는 확신입니다. 그것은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 안에서 약속된 것들로 존재하도록 하는 원인이거나 견고하게 서게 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는 소망을 따라 기대하게 하는 것이요, 우리의 이해력을 가지고 하나님의 약속들에 동의함으로 행해지게 할 뿐만 아니라 역시 우리의 의지 안에서 동일한 것을 믿음으로 행해지도록 하는 것입니다. 나는 말합니다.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확실한 기초이며 보지 못하는 것들의 논증입니다. 혹은 확신, 헬라어로는 엘기소스입니다.
이는 하나님의 계시에 관련된 믿음과 약속들은 본성적 이성이 할 수 있는 것으로부터 야기된 어떤 다른 논증보다 더욱 사물에 대해 진리를 강하게 하는 것이 사람의 마음에 확신과 보증을 주기 때문입니다. 세 번째 이유는 로마서 3장 20절과 28절에서 볼 수 있듯이 우리는 믿음으로 하나님 앞에서 의롭게 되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진리의 텅 비고 벌거벗은 동의로 의롭게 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만약 그렇지 않으면 마귀들이 의롭게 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또한 우리는 속힌 이안들의 믿음으로 의롭게 되지도 않기 때문입니다. 이는 성경에서 정죄된 모든 것이기 때문입니다.
땅의 모든 끝이 여호와를 기억하고 돌아오며 열방의 모든 족속이 주의 앞에 경배하리니 나라는 여호와의 것이요 여호와는 열방의 주재심이로다.